우리의 뇌는 불편한 감정을 위험 신호로 인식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투쟁 또는 도피 반응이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둠 속에서 고양이가 털을 세우고 위협하는 것, 이건 투쟁 반응입니다. 불을 켰을 때 바퀴벌레가 순식간에 숨는 것, 이것은 도피 반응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마주하기 힘든 내면의 감정을 만났을 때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몸은 맹수를 만난 것처럼 반응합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우리는 이 두 가지 방식으로 회피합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나타날 수 있죠. 두려움을 피해서 스마트폰 쇼츠를 끝없이 본다거나 술이나 쇼핑으로 잊으려 한다거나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짜증이나 신경질적으로 반응을 해버리거나 지나치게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굴다가 나중에 공허해진다든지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좋은 마음을 먹자 라고 다짐하거나 확언을 해도 이 강력한 생존 본능 앞에서는 무너지거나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는요. 과거와 똑같이 행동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행동하기를 선택한 것입니다.